이명박 전문가는 맞습니다만 김재규 전문가이기도 합니다.
네. 오.
어, 제가 한국 사의 가장 중요한 사건 십일육 박정희 전 대통령 시해 사건을 오랫동안 취재했고요.
네. 어.
네.
김재규 씨 측 가족들도 저한테 평전을 의뢰해서 제가 평전을 쓰기도 했습니다.
어.
완성은 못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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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돈을 돌려드렸습니다. 네.
네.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썩은 권력의 끝에 있는 바로 President 박!
영화 남산의 부장들,
그 배신 잡기를 어떻게 하는 게 좋겠나.
오.
북한 김일성이다 안 할 도발을 말이야. 이 나라 전직 정보부장이 했어. 청와대 뒷마당 무궁화 퇴비로 쓰셔요.
제가 조용히 해결하겠습니다.
배우 이병헌이 연기한 중앙정보부장 김재규,
오.
그렇게 미국 좀 저 씨아이에이 가.
대통령 경호실장 차지철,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의 이야기입니다.
야, 똑같네요.
바로 외부인한테는 철저히 가려져 있던 비밀 장소 안가입니다. 봉정동 안가.
네.
주로 연회가 있었습니다. 대통령 연회가.
어, 이곳에서요.
네, 어, 룸사롱 겸용으로 이렇게 이용되던 청와대 룸사롱입니다.
예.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그날 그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어.
아, 실제 김재규 씨군요.
네, 현장 검증.
현장 검증 때 자료 영상이군요.
정치를 좀 대극적으로 하십시오.
오.
그러면서 가가 좀 똑똑히 모시쇼. 이러고는 그냥 이, 이 손에, 손에 가가지고 이 버러지 같은 친구하고 이러고 그냥 사진들 보고
먼저 차지철을 쏘았죠.
네.
쏘고 대선하고 쏘고 그랬습니다.
아.
삽교천 준공식이 있던 날 밤 박 대통령은 중앙정보부장 김재규에 의해 시해됐다. 유신체제가 막을 내렸다.
그때 중앙정보부와 지금 국정원의 힘의 비율은 어마어마하게 다르죠. 그때는 중정 요원이, 말단 요원이 서울지검장, 검사장 그 책상에 앉으면 다리를, 다리를 책상 위에다 올려놓고 앉았습니다.
네. 말단 직원이요.
말단 직원.
어.
그리고 말단 직원이 도지사한테 행정지도를 하고 모든 그 평가가 중정으로부터 비롯됐기 때문에 힘이 막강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원하는 재산은 마음대로 뺏을 수 있었습니다. 중정으로 인해서. 그래서 정수장학회도 사실 강탈해 간 거였고요.
네. 어.
그 다음에 뭐 박 대통령이 텔레비전을 보다가 어, 저의 누군가 그러면 그날 저녁에 아까 안가 연회에 이렇게 바로 불려오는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있었습니다.
어.
다 중정의 힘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진 요직에 있었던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이 박정희 당시 대통령에게 왜 총을 겨눈 겁니까?
그렇죠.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네.
네.
박정희 그리고 경호실장 차지철 그리고 중앙정보부장 김재규의 세 명의 역학관계를 조금 자세히 짚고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날 김재규는 왜 총을 들었을까요?
박 대통령에겐 두 명의 최측근이 있었습니다.
네.
어.
첫 번째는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입니다. 박정희의 고향 후배이자 육사 동기였는데요. 박정희 대통령이 존경할 정도로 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네.
어.
대통령 다음으로 최고 권력이라는 중앙정보부장 부장에 앉혀서 그 누구보다도 총애했고요. 대통령에게 충성심도 대단했습니다.
어.
권력의 핵심이었죠.
어, 진짜 오른팔이라 불릴만 했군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 김재규의 앙숙이 있었습니다. 바로 막가파식이었는데요. 경호실장 차지철이었습니다.
아, 차지철.
음. 쿠데타 시절부터 줄곧 옆에 있었군요.
한참 후배였죠.
네.
각하가 국가야. 국가 지키는 게 내 일이야.
여기는 네가 있을 자리 그런 자리가 아니야, 이 새끼!
사사건건 다퉜는데요, 두 사람은. 그 두 사람의 권력 다툼이 십일육의 직접적인 원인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김재규는 평소 대통령께 건의하는 정책에 대해서 불신을 받아왔고 모든 보고나 건의가 차지철 경호실장에 의하여 제동을 당하였을 뿐 아니라 자신의 인책 해임을 우려한 나머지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아.
전두환 신군부가 그렇게 평가절하했었는데요. 하지만 김재규의 다른 시각도 있습니다.
음.
유신 헌법을 새로운 우리의 헌법으로 공포하게 된 것입니다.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천구백칠십이 년 유신헌법이 선포되면서 영구 독재를 꿈꾼 박정희. 그 민주화의 목소리는 박정희에게 들리지 않았는데 그때부터 김재규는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음. 어.
결국은 김재규는 결심하게 됩니다. 자신의 생각을.
각하, 정치를 좀 대국적으로 하십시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드디어 거사를 치릅니다.
네.
철옹성 같은 유신 독재를 직접 무너뜨리기 위해서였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여야 합니다. 그런데 칠십이 년 유신과 더불어 말살이 되어버렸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과 가의 총신 대통령 자리를 보장하기 위한 체제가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시월 이십육일의 혁명은 깨끗합니다. 집권에 대한 욕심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오로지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하겠다는 일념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박정희 당시 대통령 옆에 김재규, 차지철이라는 인물이 있었다는 건데,
음.
네.
아니 근데 김재규 부장이 더 선배고 고위직 같은데 왜 박정희 대통령은 차지철을 더 좋아했을까요?
네. 더 좋아한 건 아니고요.
네.
아, 그거 아니에요?
경호실장이어서 대통령과 더 가까운 거리에 있었습니다.
일단 물리적으로도요.
그런데 네, 그래서 어, 김재규 부장의 생각 그리고 정책을 자꾸 태클을 걸곤 했죠.
예.
가까운 거리에서.
음.
아,
어.
그렇다고 해서 차지철을 편애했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실제로 좀 이제 권력 다툼일 가능성은 좀 낮게 보시는 건가요, 주진우 기자님은?
어, 권력 다툼이라고 전두환 신군부에서는 얘기했는데 김재규의 거사를 좀 평가절하하기 위한 그런 생각이었고요.
네.
음,
사실은 음, 김재규의 그 생각을 박정희 대통령이 많이 받아줬는데 강경파인 차지철, 온건파인 그 김재규 계속 균형을 잡다가
네.
네.
균형을 잡다가 차지철 쪽으로 기울었다고, 균형추가 좀 기울었다고 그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음.
혹시 뭐 그렇게 된 결정적 계기 같은 게 있습니까?
김재규 중정부장이
네.
네.
최태민과 박근혜, 최태민 목사, 최순실
최태민이라 하면은 지금 최서원 씨의
예.
아버지, 네,
아버지.
아버지를 얘기하는
네.
그 문제를 가지고 최태민의 비위 보고서를 써서 대통령께 직보를 하죠.
거죠?
박정희 대통령이 최태민과 박근혜 씨를 불러서 직접 그 문제에 대해서 묻습니다.
예.
그런데 그때 중정의 보고서와 김재규의 충언, 직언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
음,
어, 박근혜, 최순, 최태민을 그대로 두지요.
예.
그러면서 약간, 약간은 권력에서 밀렸다, 이런, 어, 이렇게 보는 해석도 있습니다.
음. 재판 최후 진술에서 밝혔다시피 독재 청산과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한 행동이었다.
네.
본인 스스로 이제 혁명이라고 불렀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 그 신군부에서 집 압수수색을 했을 때 집에서 민주주의, 자유, 인권 이런 글씨가 많이 발견됐습니다.
네.
그리고 유신 독재가 시작됐을 때부터 박정희 대통령을 자기가 시해하고 자기가 미-, 그 독재를 끝내겠다는 생각을 해서 거사를 꿈꾸기도 하고 계획을 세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그 정황 증거가 남아있는 것을 보면
음.
네.
이분이 오랫동안 박정희의 유신 독재를 끝내겠다는 생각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음, 뭐 혁명으로 보는 관점도 있겠습니다만
네.
네.
또 일각에서는 어떤 권력욕으로 보는 관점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본인이 주인공이 되고 싶다. 대통령이 되고 싶다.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을 시해한 후에 중정부장이었던 김재규가 중정으로 가지 않고 육본으로, 육군, 육군에게 갑니다.
네.
쿠데타가 아니라 자기는 그 의로운 일을 했다. 여기에서 자기 역할을 끝내겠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
그러니까 자진 출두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본인은.
반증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본인이 자기가 정권을 다 다시 이어받는다면 이거는 쿠데타에 다름없다 하면서
네.
음.
자기는 그런 생각이 추호도 없었다고 했고, 자기 부하 직원들, 부하들한테도 이 거사를 알리지 않았어요.
아.
몇몇한테도 몇 시간 전에 알려, 알린 걸로 보면은 그 자기가 쿠데타나 다른 생각, 권력욕이 있었다고 보기는
음.
아.
어렵습니다.
어, 십일육 사건 분명히 역사적으로 굉장히 커다란 현대사 사건이지만 지금 현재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는 뭘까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 독재를 끝낸 김재규의 거사, 이걸 어떻게 볼까는 뭐 한국 현대사에서 가장 큰 논쟁으로 남아있지만 저는 민주주의의 큰 진전이라고
음.
음.
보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우리 주진우 기자가 왜 이렇게 방송이 많이 늘었냐, 왜 이렇게 잘하냐 그런 글들이 좀 올라오고 있는데 사실 그 전까지는 옹알이에 가까웠는데 제가 봐도 오늘 참 잘하시네요.
네.
아니, 그런 건 아니고.